정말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22 다니엘 기도회 또 꿈이 있는 미래 미주 동부 컨퍼런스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 가장 먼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이번 컨퍼런스를 위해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겨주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필그림 선교교회 우리 모든 사역자들 또 관계자 여러분들, 또 오늘 찬양으로 또 음향과 영상으로 또 안내와 스태프와 여러 가지 봉사로 섬겨주신 우리 많은 스태프들이 있는데 우리 감사의 마음을 담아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이번에 옆 사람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됩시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정말 이번 컨퍼런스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목사님, 우리 동역자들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컨퍼런스는요, 엔데믹 시대의 목회 전략 컨퍼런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이 되게 되어집니다. 저희가 한국에서부터 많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이번 컨퍼런스를 통하여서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우리 심령 가운데 뜨거운 성령의 불이 임하는 컨퍼런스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컨퍼런스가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오전과 오후의 시간으로 구성이 되어지는데요. 오전에는 다니엘 기도회 운영위원장 또 꿈이 있는 미래 대표이신 김은호 목사님께서 무릎으로 승부하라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그 목회 철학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고 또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질의응답의 시간으로 오전 시간은 그렇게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점심 식사 이후에 이제 오후에는 다니엘 기도회 또 꿈이 있는 미래의 실제적인 그런 부분들을 우리 목사님들 또 동역자들과 함께 나누면서 이 사역들을 또 이 다니엘 기도회와 또 다음 세대를 위한 꿈미를 어떻게 각 교회에 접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기도 합주회로 오늘 오후 3시에 마치는 일정으로 오늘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아까 소개해드렸던 오전 시간에 강의를 해주신 다니엘 기도회 운영위원장이시고요. 또 꿈이 있는 미래 대표이신 우리 김은호 목사님을 모실 텐데요. 우리 준비된 소개 영상, 우리 오륜교회 홍보 영상 보신 이후에 우리 김은호 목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하나의 영적 DNA를 가지고 영적 전쟁에 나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Pivoting, 중심을 잡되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말씀의 능력으로 회복의 은혜를, 기도의 연합으로 기적의 간증을, 찬양의 드림으로 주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꿈을 꾸는 오륜교회. 1989년 3월 25일 오직 믿음으로 세워진 오륜교회는 단 3명의 성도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비록 상가 한켠에 개척된 교회였지만 당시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으로 말씀과 기도에 목숨을 걸며 한국 교회의 대안을 제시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를 비전으로 삼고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역을 통해 폭발적인 부흥의 은혜를 경험한 오륜교회는 1998년 12월 상가교회를 벗어나 보성고 강당을 예배처로 사용했고, 그로부터 6년 뒤인 2004년 12월에는 지금의 오륜 비전센터로 입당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요, 주의 영광을 위해 달려간 믿음의 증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에 따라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교회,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교회, 영향력 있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라는 5대 비전으로 한국 교회를 변화시키며 대안을 제시하는 교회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중 교단과 교파를 뛰어넘어 21일간 열방과 함께하는 다니엘 기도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로서 전 세계 총 15,000여 교회와 40여만 명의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으며 말씀과 기도의 능력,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기도의 자리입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모든 성도들을 위한 다니엘 기도회뿐만 아니라 꿈꾸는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다니엘 기도회, 청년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청년 다니엘 기도회가 있습니다. 사랑의 헌금을 통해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연합하여 기도하는 다니엘 기도회는 한국교회의 가장 대표적인 기도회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향한 열정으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오륜교회는 해외 선교사 파송 및 후원, 국내외 다양한 선교사역, 그리고 여러 선교기관 및 단체와의 협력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선교를 위한 주식회사 토비아스, 지구촌 곳곳에 교육, 의료 및 지역사회 개발 프로그램으로 복음과 희망의 씨앗을 심는 국제 NGO 단체 사단법인 프렌즈를 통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500여 명의 전국 목회자 사모님들을 초청하는 사모 리조이스와 홀로 살아가시는 사모님들을 위한 아름다운 여행 포유는 사모님들의 영적 회복과 재충전을 위한 오륜교회의 섬김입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오륜교회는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교육 방법에 따라 꿈이 있는 미래를 통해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독교 교육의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꿈미의 원포인트 통합교육은 태아에서 장년까지 전 세대가 동일한 비전을 품고 가정과 교회, 학교가 연결되며 세대와 세대를 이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방향 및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꿈미 네트워크를 통해 국내 11개 및 해외 6개, 총 17개 지구, 약 6천여 교회가 함께 꿈미 컨텐츠로 다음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꿈랜드와 쉐어처치를 통해 한국교회의 메타버스 사역을 보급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독교 대안학교인 꿈미학교를 통해 무너져가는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고 있으며 기독교 미션스쿨 영훈학원에서는 기독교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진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를 살리는 아이도스는 청년들에게 인터넷 및 미디어 중독의 회복과 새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연령대에 맞는 16개의 공동체들로 이루어진 Remnant 청년국은 바알 세대에 무릎 꿇지 않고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영향력 있는 청년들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륜교회의 오륜비전 빌리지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동산 속에 1,500여 석 규모의 예배당과 교육과 모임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 및 숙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쉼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고 영육간의 회복을 경험하는 영성과 비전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빌리지 한쪽에 마련되어 있는 마라나타 하늘정원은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고 아름다운 천국에서의 만남을 기약하는 치유의 장소입니다. 믿음의 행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며 사랑의 나눔으로 세상에 빛이 되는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오륜교회. 비전을 향한 우리의 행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